요즘 날씨가 좋습니다.
거 스팀 게임 하기.
딱 좋은 날씨네.
추석을 앞두고 스팀에서 각종 게임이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시간 없으니 바로 들어갑니다. 디제이 드랍 더 비트입니다. 물고기도 하나의 생명체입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스팀 신작 난 물고기야 가 이십 퍼센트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캐주얼한 감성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게임 패스에 올라와서 찍먹해봤습니다. 어항에 갇힌 물고기가 바다로 돌아가 가족 상봉하는 게임으로 영화 니모를 찾아서가 오마주되었습니다. 어항을 굴려서 전신주를 타고 이동하거나 힐링 감성의 아트 디자인은 마음에 들었지만 인디게임 수준의 그래픽과 조작감이 매우 불편했고 패드 진동 지연이 없어서 밋밋한 느낌이 들어 아쉬웠습니다. 해적왕이 되고 싶나?
I go and get it.
Sea of Thieves 할인합니다. 크루와 함께 항해하며 적 선함을 때려 부셔서 털어먹거나 보물 찾아 모험을 떠나는 온라인 피브이피 게임입니다. 이런 장르의 게임은 캡틴의 역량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거 대포와 여기 대포 끝부분 보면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
네? 캡틴! 캡틴! 안 됩니다! 캡틴!
친구 없으면 고독함만 느끼다 바로 삭제각이니 주의합시다. 국내 일 인 개발자가 만들어서 요즘 핫한 게임 메탈릭 차일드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와, 그래픽 이거 혼자 개발한 거 맞나요? 액션 로그라이크 장르로 록맨에서 한 세대 지난 게임성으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요즘 인디게임도 사만 원대 출하시키던데 이 게임은 풀 보이스 지원 사격에 가격까지 참 착하네요. 응원합니다. 때려 부시고 파괴하고 유혈이 낭자하는 배틀로얄 게임에 지친 그대, 메타버스 코인 한번 타보시겠습니까? 폴가이즈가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이백오십 원에 떨이 중입니다. 협동 플레이가 가능해서 한때 초딩들에게 만남의 장소와 같은 게임입니다. 마치 운동회를 연상케 하는 종목들로 경합해서 출발 드림팀으로도 불립니다. 히어로물 같은 전쟁 게임은 이제 싫다. 리얼한 전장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게임 헬렛 루즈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이 게임은 팀 킬이 허용되고 탄도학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쐈다 하면 정직하게 날아가는 에프피에스 게임에 적응된 뉴비는 아군 뒤통수 날리기 딱입니다. 분대 시스템과 현실 반영이 잘 되어 있기에 아르마 시리즈를 좋아하는 하드코어 밀리터리 마니아 분들께 바칩니다. 오픈 월드 생존 게임 발헤임이 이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인디게임 치고는 듀랑고급의 컨텐츠로 좋은 평가를 받은 게임입니다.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게임이지만 자원을 모아서 철기시대까지 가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그 전에 저처럼 고독사로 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Nuclear 버튼, 빠루, 고든 프리먼. 밸브의 전설게임 하프라이프 원 리메이크작 블랙메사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오천백이십 원에 판매합니다. 블랙메사는 팬들이 모여서 만든 게임으로 원작보다 개선된 그래픽과 여러 모드가 추가된 집합체입니다. 소문은 익히 들어서 하프라이프에 입문하고 싶은데 올드한 그래픽에 망설이신다면 블랙메사로 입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배급사 티에이치큐에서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돌연변이 게임 바이오뮤턴트가 보이네요. 리뷰는 했는데 여론이 안 좋아서 추천은 못하겠습니다. 쓰리디 플랫포머 게임 스폰지밥이 육십칠 퍼센트나 떨이 중입니다. 스팀 평가 압도적 긍정으로 캐주얼한 비주얼만 보면 전세대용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꽤나 피지컬을 요구하는 게임입니다. 서부판 코만도스 데스페라도스가 육십 퍼센트나 할인합니다. 이쪽 분야의 영 tier급 게임으로 수틀리는 걸 대비해 저장을 습관화합시다. 영화 화성 침공을 연상케 하는 디스트로이 올 휴먼즈가 육십칠 퍼센트 할인으로 만 삼백육십 원입니다. 지구를 침략하는 외계인이 되어 제목 그대로 인간놈들을 박살내는 게임입니다. 플라즈마건과 외계 기술을 이용하여 머리 비우고 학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탄 퀘스트가 스팀에서 무료 배포하고 있습니다. 한때 디아블로와 비교될 정도로 핫했던 게임으로 저는 모바일까지 할 정도로 재밌게 했는데 이제는 무료 게임 신세네요. 재기더 얼라이언스도 무료로 뿌리고 있으니 얼른 받아갑시다. 스팀 정품키 셀러 사이트 파나티컬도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첫 번째는 퍼즐 번들로 열 개 게임을 이천구백이십팔 원에 판매 중입니다. 딱히 눈에 띄는 건 없네요. 반다이 남코 게임이 최대 팔십육 퍼센트 떨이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씨가 마른 장르 에이스 컴뱃이 칠십칠 퍼센트, 제이알피지의 희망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가 팔십일 퍼센트, 나루토 투 보루토가 구십일 퍼센트, 다크소울 쓰리가 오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타이쿤 명가 프론티어에서도 이에 질세라 최대 팔십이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주라기 월드 에볼루션이 칠십칠 퍼센트, 플라넷 코스터도 칠십칠 퍼센트 할인하네요. 그리고 그린맨 게이밍에서 웃음기 뺀 지티에이 버전 마피아 데피니티브 에디션을 사십육 퍼센트나 떨어버렸습니다. 리뷰했고 이 가격이면 추천합니다. 공포게임 대장 아웃라스트도 할인하네요. 트리니티는 일, 이 편과 디엘씨가 포함된 종합 세트입니다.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Brand new coupe got tense. Fuck around, do the dash today. I'ma have my bad today. I designed my swag today. Little bitch stay down the way. Call up, she down to play. I text L O L, L O L, L O L, L O L, smiley face.
You know how the kids say.
Brand new coupe got tense. Fuck around, do the dash today. I'ma have my bad today. I designed my swag today. Little bitch stay down the way. Call up, she down to play. I text L O L, L O L, L O L, L O L, smiley face.